새야 토닥.
새야 토닥토닥.
새야.
어.
아버지 토닥.
토닥토닥.
할머니 토닥.
어, 할머니 토닥토닥.
새야 토닥.
토닥. 어.
고모 토닥.
고모도 토닥토닥. 토끼 토닥토닥 해봐. 토끼. 토끼야. 토끼야. 어. 아이고, 잘 먹네.
없네.
없네.
치즈 없네.
어, 치즈 없네. 이제 문장으로 말하기 시작한다. 치즈 없네. 콧물 봐봐. 아유, 어떡해. 토끼 토닥토닥 해봐. 토끼 토닥토닥. 응, 토끼야.
자다.
자장 자장.
자다.
아이고, 잘하네. 어. <laughs> 토끼한테 왜 쉿해? 쉿하고 조용히 하고 자라고? 어. 아, 빠이빠이.